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 국민이 좀 올려드려 볼게요. 요 아이는 지금 5년 된 롤리폴리예요. 5년 묵은 롤리폴리. 목대가 이제 이렇게 나무가 다 됐죠. 이렇게 나무가 되다 보니까 깨끗해요. 또 요거는 이제 1년차. 얼굴은 요 아이가 더 많아요. 얼굴은 요 아이가 많고, 이런 이제 목대가 굵고 얼굴은 그렇게 또 많지 않아요. 요 새로 이렇게 온 아이, 요 아이는 3만원입니다. 롤리폴리 오늘 3만원이고요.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는 35,000원. 그래서 롤리폴리는 랜덤으로 갑니다. 묵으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보다 지금 더 핑크색으로 더 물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파이어렌시아. 요거는 잎장 뒤에서부터 이렇게 빨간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얼굴은 6두짜리고 요거는 8cm 6두 25,000원입니다. 25,000원. 그 다음에 얘는 자연 자구를 따서 이렇게 키워놓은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 제가 오늘 요거 10개만 내려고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사이즈는 13cm, 13cm고 얘가 자연 자구 이렇게 따서 키워놓은 아이. 오늘은 요거 39,000원씩 10개만 랜덤으로 내보내 드려 보겠습니다. 요 아메스트로 오리지널입니다. 아메스트로. 그 다음에 얘는 몽키인데요. 아니, 콜리인데 한엽이에요. 한엽. 한엽으로 콜리가 한엽인데 날이 따뜻해서 조금 잎이 좀 올라왔지요. 그래서 요 콜리 한엽은 지금 사이즈는 한 12cm 되는데 요거는 13만원입니다. 13만원. 요것도 지금 자연자구예요. 자연자구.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예전에 아이 홍해라고 하는 아이인데 요렇게 지금은 아직 그렇게 큰 뽀대는 안 나지만 굉장히 포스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지금 속에 또 자구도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홍해 요거 13cm에도 그러니까 초창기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홍해 요것도 13만원 드리겠습니다. 13만원. 그리고 요 레드스타 때문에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 요 레드스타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연자구예요. 요것도 12cm, 12cm 자연자구. 요거는 오늘 특가 10만원 드리겠습니다. 레드스타. 그 다음에 얘는 몽키예요. 몽키. 몽키가 통통하니 아주 예쁜데 이렇게 자연자구가 잘 없어요. 이제 이거 하나 저도 있는 거 지금 내는 건데 지금 사이즈는 6cm. 네, 사이즈는 6cm인데 요거는 오늘 13만원 드리겠습니다. 몽키 13만원. 그 다음에 얘는 오리지널 레드 다이아. 레드 다이아. 레드 다이아가 좀 와인색이 이렇게 나죠. 빨간색 지금 나오는 거 교배시킨 거 아니고 얘는 오리지널 자구를 떼서 이렇게 자연자구 받아서 이렇게 키워놓은 거예요. 사이즈는 한 12cm 되네요. 12cm 레드 다이아. 요거는 오늘 특가 12만원 드리겠습니다. 12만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쪽으로 좀 가볼게요.
이런 비욘세는 이렇게 이파리 돌기가 많아야 좀 쳐주더라고요. 이렇게. 그럼 플로리다를 제가 이렇게 제가 저쪽으로 이제 가서 국민이들 좀 올려드려 볼게요. 여기 58철화는 제가 여기에다 이렇게 식재를 다시 해봤습니다. 어떨런지 모르겠어요. 레드스타는 지금 35,000원씩. 제드스타, 제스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가보면 얘는 이제 제스타, 이런 제스타는 14,000원이네요. 14,000원 제스타 10cm 제스타 14,000원. 얘네가 레드 로블인데 얘네가 묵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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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예요. 묵어서, 묵어야 이렇게 색이 나는 거예요. 묵어야지만. 제가 요거 아브라카는 이제 요게 이제 마지막 아이입니다. 요거 5두, 6두네요. 조그만 거 해서 아브라카 요거는 34,000원. 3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파스텔 철화인데요. 요런 거를 풀어서 저희가 생어를 만들어서 이렇게 내는 건데, 요런 거는 가격이 7,000원. 저렴해요. 그 다음에 얘는 레인드랍 16,000원. 이렇게 이제 돌기가 이렇게 제대로 나와야 이제 제 저기가 되는데, 여기 레인드랍은 15cm 16,000원. 그 다음에 얘네는 다 아시죠? 카스 드래곤. 밥이 참 많아요. 이렇게 밥이 참 많은데 49,000원. 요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레드노블 요렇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목대가 있는 묵은 아이 20,000원. 요거는 아라베스크. 이건 아라베스크 큰 거고요. 작은 것도 있어요. 아라베스크 요 큰 거는 가격이 39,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라지아가인데 통통 보톡스 맞은 통통한 라지아가. 요거는 라지아가 아주 통통한 아이예요. 이렇게 한엽으로 라지아가가 아주 좋아요. 14,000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초연. 정원댁도 좋아하는 초연. 요거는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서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굳어서 이렇게 예쁜 초연. 초연. 이런 초연은 랜덤으로 20,000원씩 드려요. 랜덤으로.
2만원씩 드려요. 그 다음에 얘는 흑장미 젤리인데요. 요렇게 흑장미 젤리는 2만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페트리샤는 요렇게 핑크색 라인이 또 예쁜데 얘가 또 한엽으로 아주 예뻐요. 요렇게 사이즈도 작지 않고 한 14cm가 좀 적당한 것 같아요. 14cm, 15cm 요 정도가 중품에서 아주 적당한 것 같아요. 요렇게. 그래서 이거는 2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고사홍인데요. 이렇게 쌩얼도 적당히 있고 이렇게 하는 요 고사홍인데 요 고사홍이 사이즈가 제가 좀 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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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쌩얼도 이렇게 있고 고사홍 철화는 14,000원입니다. 14,000원. 그 다음에 여기 한엽 주피터가 이렇게 있네요. 한엽 주피터. 이것도 한 12cm 되는데 한엽이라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29,000원이네요. 한엽이라 29,000원. 제가 또 이렇게 천천히 볼게요. 그리고 이런 거는 핑크 플로라. 핑크 플로라인데 이런 거는 보통 26,000원. 사이즈는 이것도 한 12cm. 보통 적당한 사이즈가 12cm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미리네. 미리네인데 얘가 지금 이제 이렇게 물이 들면 이렇게 아주 검붉은 라인에 이렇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뻐요. 근데 얘는 사이즈가 아주 좋으네요. 작은 게 아니라 중품 이상, 대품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40,000원입니다. 40,000원. 요게 이제 페르넨시아 얘가 묵어서 아까 제가 처음에 25,000원 보여줬던 그 정도 되는 아이인데 얘도 20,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핑크루비는 이제 물이 들어야 되는데 요거는 5,000원. 아주 귀엽네요. 사이즈가. 요것도 12cm네요. 그 다음에 얘는 텐트라. 텐트라가 물 들으면 굉장히 예쁘잖아요. 8,000원. 사이즈도 적당한 사이즈 13. 8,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신라이에요. 신라이. 신라이. 이렇게 신라이 요 군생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예쁜 요 신라이는 가격이 29,000원입니다. 29,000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요거 바실리사. 요것도 군생이 아주 예뻐요. 29,000원 바실리사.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줄라이너라고 하는 아이인데 이제 물이 이렇게 와인색으로 들지요. 그 다음에 얘는 엘리자베스 자연군생 대품. 이렇게 화분이 터져 나가려고 지금 해요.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29,000원입니다. 엘리자베스. 그 다음에 얘는 사이키인데 굉장히 얘가 참 포스도 있고 예뻐요. 사이키 12,000원입니다. 사이키는. 자, 이렇게 살살 가볼게요. 얘네는 핑크 페페인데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 핑크 페페인데 아직 물이 안 들고, 고사홍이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피멍이 들어야 예쁘잖아요. 근데 아직 쟤네들은 애기라 그렇게까지 물은 들진 않았어요. 요 고사홍은 30,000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또 라자가 금인데 요것도 사이즈가 좋고 얼굴도 많지만 사이즈가 좋고 라자가 금이에요. 30,000원.
그 다음에 요런 자연군생 온슬로는 2만원씩이고요. 24,000원이네요. 요 홍포도 요거는 요렇게 사이즈가 큰 요 홍포도 5만원입니다. 5만원. 그 다음에 요 카시어 요 대품도 3만원. 요 작은 거 요 군생은 2만원. 그 다음에 블루엘프 밥이 많지요. 3만원. 아유, 저는 요 나나 요 얘가 그렇게 이뻐요. 여기 후레뉴도 요것도 지금 3년차인데 3만원입니다. 3만원 후레뉴. 그 다음에 요 피멍 드는 요 스파이시 군생 있잖아요. 요 스파이시 군생 요 사두 피멍이 들면서 아주 매력이 뿜뿜한 요거 29,000원입니다. 29,000원. 제가 이렇게 돌아서 이제 요런 자연군생 집시도 3만원. 요거 프릴 수연. 프릴 수연은 그냥 수연보다 색깔이 더 이뻐요. 요 라인이 빨간 라인을 그리면서 더 예뻐요. 3만원 자연군생입니다. 요거는 수연. 수연 요것도 자연군생, 요것도 3만원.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저 앞에서 보여드렸죠. 롤리폴리. 근데 얘는 롤리폴리가 아니라 얘는 천키예요. 물들임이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좀 다르더라고요. 얘는 또 얘대로의 또 매력이 있고, 또 롤리폴리는 롤리폴리의 또 매력이 있고 다 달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누다 대품 요거는 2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디바는 뭐 2만원, 프릴도 2만원, 그냥 마디바도 2만원, 대품은 5만원. 그 다음에 집시금 사이즈는 10cm가 조금 넘네요. 25,000원 집시금. 그 다음에 얘네들은 베넷. 또 베넷도 여기에서 또 이렇게 또 돌기가 생겨요. 아마도 신품종인 듯해요. 베넷. 베넷이 약간 고사홍 좀 닮았는데 고사홍보다는 또 좀 더 라인이 더 예쁘네요. 얘가 프릴도 이렇게 있으면서 이런 거는 16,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프리우스 자연군생 요거는 60,000원입니다. 60,000원 빨갛게 물이 드는. 얘네는 마룬힐. 이게 아주 묵으면 참 이쁜데 빨개지는데 아직은 묵진 않았어요. 사이즈는 10cm 되는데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렇게 묵어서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있는 요거는 이제 긴잎적성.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은 뭐냐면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수입 에보니 철화인데 아주 예뻤어요. 철화도 이렇게 있는데 수입. 이런 거는 10,000원인데 단품입니다. 이런 거는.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루비도나. 아주 짱짱해요. 20,000원. 그 다음에 요것도 연지곤지, 요것도 연지곤지. 근데 요거는 15,000원. 요거는 묵어서 이렇게 또 그나마 물이 들었죠. 이렇게 밥도 많지만 요런 건 30,000원. 연지곤지. 그 다음에 아르제. 저는 아르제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이렇게 아르제 대품 자연군생 20,000원.
아이고 예쁘네요. 요런 게 이제 에나멜. 요거는 이제 바닐라비스. 요게 뭐냐면 요거는 서리꽃 대품. 이제 물이 좀 들어가지요. 이제 며칠 전에 물을 줘서 또 물이 좀 들었다 좀 빠졌어요. 근데도 예쁘네요. 그 다음에 썬키스트 이제 하나 있는데요. 요 썬키스트가 예전에 요게 하나가 외두가 10만원씩이었어요. 그래도 참 겁나게 잘 나갔는데 이거 좀 보세요. 썬키스트 한엽으로 아주 멋지죠. 26,000원. 아주 예뻐. 24,000원. 아주 멋진 썬키스트. 얘가 아라베스크 조금 작은 아이예요. 얘가 2만원. 아까 게 4만원. 이거 조금 작은 2만원짜리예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이제 누다, 젤리 누다 2만원씩. 이런 거는 트윈베리 2만원씩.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둥근 핑크베리. 근데 베리 종류들이 조금 가격이 있어요. 그 다음에 캐비어 이런 것도 2만원씩이에요. 사이즈는 이렇게 좋고 2만원씩. 그 다음에 요 미셸로사가 참 예뻐요. 라인도. 근데 아직 이제 물이 안 들어서, 근데 이렇게 핑크로 물이 들면서 라인이 약간 피멍이 드는 그런 건데 참 예뻐요. 근데 군생인데 가격이 아마 2만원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이것도 한 14, 5cm 되는데 가격 붙여놓은 게 2만원이네요. 2만원. 그 다음에 라지아가 이런 거는 15,000원. 그 다음에 서리 사각꽃 24,000원. 이제 물이 들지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파티 레투샤인가 뭐 이렇게 예쁜 요렇고, 그 다음에 요거 레몬 원종 레몬베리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면 요게 이제 천지라는 아이, 요게 모나리자라는 군생, 요렇게 모나리자라는 군생. 그 다음에 얘는 제스타 스페셜 사두 사이즈는 좋은 10만원짜리. 그 다음에 얘가 또 예뻐요. 카멜리아. 아주 이렇게 빨간 점을 찍으면서. 그 다음에 얘도 또 멋있어요. 마블 군생. 가격은 그당 뭐 3만원. 마블 군생. 이렇게 노을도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로즈라끔인가? 약간 수연 같죠? 근데 수연은 아니고 로즈라끔. 여기 아마 4만원, 4만원. 4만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파스텔 철화. 아주 예쁘죠? 놀놀이하게. 3만원짜리. 그 다음에 요거는 블루컬스, 블루컬스. 그 다음에 이제 아모에나가 이렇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뻐요. 아모에나가 이렇게 짱짱하게 물이 들어요. 아모에나. 요거는 제스타. <laughs> 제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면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이렇게 캡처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 이런 거는 12만원짜리 철화예요. 그 다음에 여기 턱시판 철화도 가격 저렴하면서 아주 예쁘죠. 2만원짜리, 2만원씩 턱시판 철화.
요거는 주빌립스가 요렇게, 이런 주빌립스 철화. 요거는 이제 화분 포함해서 오늘은 요거 9만원 드립니다. 요거 9만원. 주비립스 화분 포함해서 요거 9만원 드립니다. 대품이에요. 대품. 대품. 그 다음에는 제가 저쪽에서 두드리 몇 개 올려드린다고 저번에 약속을 드렸는데 못 올려드렸어요. 그것 좀 몇 개 올려드려 볼게요. 요런 거는 이제 알비플로라인데요. 요렇게 목대 보면 엄청 묵었죠. 얘가 지금 한 6년 정도 이렇게 됐는데 제가 조그만 화분에다 심어놨다가 이제 뽑았어요. 판매를 하려고 뽑아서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강호동 꿀복지예요. 이렇게. 근데 요거 제가 두 개 있어요. 알비폴로라 요거 두 개 개당 2만원씩 드립니다. 2만원. 이 목대 보시면 와 하실 거예요. 요거 하나에 2만원, 요거 뒤에 2만원. 알비폴로라 두 개 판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에둘리스인데 원통 에둘리스예요. 통짜. 요것도 개당 2만원입니다. 에둘리스 2만원. 사이즈는 뭐 적당해요. 10cm 조금 넘는. 그래서 요거는 원통 에둘리스 211번. 그 다음에 얘는 화이트 그린인데 요런 거 이제 뭐 좀 선물들 하기 좋을 거 없나 해서 제가 여쭤보길래 제가 요거 괜찮을 것 같아서 올려드리는데 요게 이제 개수가 좀 있어요. 근데 요거 개당 10,000원씩 드립니다. 이거 잘 보세요. 요렇게 10,000원씩. 사이즈는 10 한 3, 4cm 되는데 두수로 치면 두수도 꽤 많아요. 아직 쉬어보진 않았는데 요런 게 이제 10,000원씩 드리고, 그 다음에 요 뒤에 여기는 얘네보다 조금 크죠. 요 사이즈로 이렇게 보시면 좀 크죠. 얘네는 지금 18,000원. 사이즈는 한 15cm 되는데 얼굴 두수가 쉬어보면 둘, 넷, 거의 한 30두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18,000원. 요거 한 5개만 올려드려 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떤 거 드리냐면 요거는 이제 누비제나인데요. 요렇게 목대가 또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목대가 다 묵은 아이들이라. 누비제나 요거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3만원. 지금은 제가 사놓은 지가 오래돼서 가격도 몰라요. 근데 그냥 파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핫세이. 핫세이 요것도 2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두 핫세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두 개 랜덤으로 드리겠습니다. 핫세이 요것도 2만원. 그 다음에 얘는 파키피덤인데요. 목대는 이렇게 있지만 얼굴이 둘, 넷, 여섯 개 분지하는 것도 있는 것도 같은데 6개예요. 이렇게 목대는 이렇게 좋고 사이즈는 이렇게 한 20cm 정도 되는 파키피덤. 이건 오늘 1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12만원. 그 다음에 얘는 <clears throat> 물어보니까 노마라 그래요. 근데 얼굴 두수를 이렇게 보시면 몇 두인지 저도 잘 몰라요. 이렇게 세 개. 뭐 20두는 좋긴 없는데요. 목대를 또 보시면 이래요. 목대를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요거는 오늘 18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18만원에. 사이즈는 이렇게 좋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고 18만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화이트 그린이 제가 초창기 때부터 갖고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목대를 보시면 목대만 중요해요. 얼굴은 이렇게 폈더라고요. 얼굴도 이렇게 분갈이를 해놔서 얼굴은 폈는데, 이 목대를 보시면, 아이고, 목대 보면 진짜 참 끝내주는데, 요거는 제가 3만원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목대 옛날 비싸게 산 건데 목대가 너무 너무 좋아서. 그 다음에 얘네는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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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거는 화이트 플로라인데요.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12두인데 화이트 플로라가 이게 10만원씩 제가 판매를 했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요거는 오늘 6만원 드려보겠습니다. 화이트 플로라 6만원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두드리 낸 아이들은 잘 보시고 이렇게 캡처해서 주셔야 돼요. 저도 지금 하다 보니까 안 내야 될 것도 내고 번호표도 없이 그냥 막 나가요. 요것도 아마 제가 봤을 땐 핫세이 비슷한데 뭔지 잘 모르겠는데 둘, 넷, 여섯, 얼굴은 6두네요. 6두. 그래서 요거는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3만원. 그 다음에 제가 요거 20만원 안소니 제가 했던 아이를 목대가 진짜 굵어요. 목대가 이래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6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요거 안소니. 또 좀 이쪽으로 가볼까요? 요것도 파키피덤 2두 20만원 했네요. 요 파키피덤 보니까 20만원 했네요. 요 목대 8만원 드려볼게요. 8만원? 아, 6만원 드려볼게요. 6만원. 그 다음에 얘는 뭔지 몰라요. 얘는 여기다 뭐라고 써있나? 여기 있네. 플로라 60만원짜리네요. <laughs> 여기 천천히 보세요. 요거 20만원에 제가 오늘 내드려 볼게요. 20만원에. 한 몸인데 이렇게 분지도 했어요. 얼굴 이렇게 보고 사이즈를 보시면 사이즈는 이렇게 20cm 아담해요. 키우기도 좋고 아주 뭐 7렐레 8렐레도 안 하고 아주 아담한 게 예쁘네요. 요거 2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아마 노마 같아요. 요것도 노마. 둘, 넷. 이것도 10두가 넘는데 이것도 노마 같아요. 이런 걸 6만원 내드려 보겠습니다. 6만원. 여기 뒤에도 이렇게 지금 많은데 어떤 걸 어떻게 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두드리는 요 정도 내드리고요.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요거는 지금 눈꽃이에요. 눈꽃 한 몸. 이렇게 큰 눈꽃 한 몸. 요 파키피덤도 그렇고. 큰 이거 보세요. 이거 한 몸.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사진 이렇게 캡처하셔서 가격 물어보세요. 적당한 가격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날씨가 내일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저희가 택배를 핫팩을 넣고 많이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내일 택배를 내보내 드리려고 하니까 아주 추운 저쪽에 이제 파주나 철원 쪽에는 저희가 온도를 잘 보고 내드려 볼게요. 혹시 또 너무 추우면 못 나가고 목요일 날 나가고 아니면 내일 다 내보내 드리려고 하니까 이제 택배 싸는 언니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조금 더 수월하게 이제 택배를 쌀 수가 있어서 내일 택배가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매니아 언니, 구독자님 여기다 이렇게 이쁘게 제가 잘 심어서 이렇게 놨어요. 그래서 굳혀지면 또 보내드리고 내일은 일부 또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오늘 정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녁들 많이 드시고요. 정원 영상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정원댁에 조금 양보해서 또 품어보시라고 드리죠. 정원댁은 이렇게 창도 많이 있는데 <laughs> 맨날 올리려고 보면 그 애가 그 애 같아요. 정원댁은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